안녕하세요. 정하선입니다. 오늘도 제가 쓴 동시집 도깨비 바늘에서 동시 세 편을 낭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날개. 정하선. 나뭇가지 사이에 줄을 쳐놓고 줄타기 하며 놀던 왕거미의 집에 잠자리 한 마리 걸려들었네. 잠자리 몸통 다 뜯어먹은 왕거미 날개 두 쪽만 남겨두었네. 아무도 안 보는 밤 기다려 가만히 제 어깨에 날개를 붙여보네. 퐁퐁병. 퐁퐁을 쓰다 보니 퐁퐁병 때묻어 더럽다. 다른 그릇 닦고 닦아 주었지만 아직까지 한 번도 해보지 못한 제 몸 닦을 생각. 비오리. 비오는 여름날 냇가에 혼자서 비맞고 서있는 비오리 한 마리. 뒤꿈치 발들고 살며시 다가가 빨간 우산을 씌워주고 싶구나. 감사합니다.